자, 양산고 2학년 4과 본문 문법과 서술형 세 번째 파트 수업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법의 밑줄의 이유, 출제 포인트가 뭔지를 분명히 확인하자라는 거죠. 자, 동사의 밑줄이다. 반드시 본동사를 먼저 확인하자. 본동사가 있다면 나머지 자리는 반드시 분사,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그래서 의미관계가 지금처럼 반바지를 입고 있는 방문객들, 능동의 의미다. 그러면 ing, wearing으로. 자, 그 다음은 allow라는 동사가 목적어가 to 부정사하도록 허락하다, 허용하다. 이 구조의 수동태가 되면 be allowed to enter가 될 겁니다. 수동의 과거분사 구조로. 3번처럼 문장의 동사 또는 분사의 밑줄일 때 반드시 본동사. 자, 그리고 지금처럼 본동사가 있다면 나머지는 반드시 분사 자리. 지금은 위치해 있는 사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동의 과거분사 located로. 자, 4번은 그렇게 불렸다. 이건 이제 call A B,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 부르다. 수동태 구조가 되죠. be called 형태로. 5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 우리가 그 문장 전환하는 서술형에서 연습을 많이 했던 거잖아. 여러분이 작년에도 1학년 때도 시험으로 다 만났고 서술형에서. 자, seem이나 appear to 부정사죠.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지금 시점에서 appear 보이다. 현재 시제죠. 현재 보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디자인이 되고 시작이 되었던 게, 자, 이게 이제 to 부정사가 되면 주절의 동사하고 지금 시간이 같은 시간이에요. 같은 시제라는 거지. 시간이 같다. 그래서 지금처럼 그래서 to be designed라고 쓰면 지금 현재 디자인되고 시작이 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의미는 뭐예요? 과거에 유럽인들에 의해서 디자인이 되었고 시작이 되었던 것처럼 지금 보니까 그렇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럼 이때 디자인이 되고 시작이 되었던 시점은 appear보다 앞서 있는, 즉 과거 시제의 과거 시간의 이야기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가 이제 이 appear라는 문장의 본동사보다 앞선 시간을 나타낼 때 to 부정사 형태를 어떻게 써야 한다? 완료형의 to have pp 형태로 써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할 건 그렇다고 to have designed라고 쓰면 틀리겠죠. 왜? 지금은 그 건물들이 이제 디자인을 한 게 아니고 디자인이 된 거니까 수동태 구조로. 그래서 to have been designed 그리고 begun, 과거분사 과거분사 연결하겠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decorated and finished도 지금 to have been decorated and finished 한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잘 기억합니다. 6번의 paint도 이제 동사 형태인데 지금 there were 문장에 본동사가 있죠. 그러면 다른 건물들인데 페인트 칠이 된, 그래서 painted 과거 분사로. 항상 수동의 의미를 수식할 때는 과거 분사, 능동의 의미는 현재 분사로 수식을 하자. 서술 3번에서 이제 어법상 틀린 걸 찾아라. 지금 보면 make 사역 동사죠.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그래서 사역 동사 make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데리고 와야 한다. 그래서 look이라는 동사 원형으로 고쳐줍니다. 그 부분을 여기 서술 3번에다가 이제 이유하고 함께 쓰고, 자, 그 다음에 서술 1번으로 가면, 자, 주어 동사부터. 지금 주어가 공존하는 것을 보는 것은 이 주어가 되죠. 굉장했다. 이제 동사 보어 형태가 되겠고, 자, 이렇게 이제 뭐뭐하는 것, 주로 이제 to부정사나 동명사가 이렇게 주어로 길게 나올 때 우리가 흔히 가주어. 그래서 it was, 그 다음에 굉장했다, terrific 했다라는 것이죠. terrific하면 멋진, 뭐 굉장한. 그 다음에 보는 것은 to see, 진주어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은 장소에, in the same area. 이 장소 개념들은 문장 뒤로. 하나의 같은 장소 안에 이런 모든 다른 종교 사원들이 어떻게 공존하는지를, 자, 그러면 어떻게 뭐하는지 how가 되겠죠. 자, 이렇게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서 흔히 이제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면 의문사 뒤에 어순을 주어, 동사, 목적어, 정어순 그대로 씁니다. 그걸 꼭 기억해서. 자, 그래서 자, 모든 이런 all these 종교적인 religious 사원들 temples가 주어가 되겠죠. 공존하는지 coexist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 한 장소에. 뭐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처리하는 거 그리고 간접 의문문의 어순 정도만 기억하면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 패턴을 이제 잘 써야겠죠. 자, 그것들은, 그 건물들은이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they appear가 되겠죠. 지금 보니 그렇게 보인다. 자, 근데 appear 다음에 appear to 부정사의 어법인데, 자, 유럽인들에 의해서 디자인이 되고 시작이 되었으나, 했으나, 했지만 but 그 다음에 장식되고 마무리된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죠. 지금 동사 구조가 총 4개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미 과거에 유럽인들에 의해서 디자인되고 시작되었고 과거에 중국인들에 의해서, 즉 appear보다 앞서 있는 시제다. 그래서 to 부정사를 완료형으로 써주자. 근데 디자인이 되고 시작되었으니까 수동태가 되죠. 그래서 to have been designed and begun, 시작이 되었어요. 누구에서? 유럽인들에 의해서, by Europeans. 자, 그랬지만 but 장식되고 마무리되었습니다. Have been, 자, 이때 이제 병렬 구조가 designed and begun 그리고 decorated 장식되고 and 마무리되었다. finished 중국인들에 의해서 by Chinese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뭐뭐처럼 보이다 appear to 부정사 구조에서 to 부정사의 완료형, 그것도 수동태 구조죠. To have been designed and begun. 또 이런 병렬 구조들 but decorated and finished. 그래서 서술형으로 묶기에 너무 좋은 문장이 됩니다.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4과 본문의 문법과 서술형 세 번째 파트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